내가 친구와 싸울 때 선배들이 잘 말려줘서 고마워. 내가 전화 왔는데 잘해줘서 고마워. 중학교 가서 공부 잘해. 나에게 잘해줘서 고마워.
새로운 시작 축하합니다. 중학교 가서도 방림초 잊지 마세요. 졸업을 축하합니다. 뿅!
언니 오빠들 졸업 축하해. 형우 오빠는 우리를 잘 놀아주고 예서 언니는
우리를 치, 우리 칭찬을 많이
칭찬을 많이 해줘. 민설이 언니는 우리 옆에 있으면 든든해. 중학교에 가서도 잘 지내. 많이 보고 싶을 거야. 그리고 사랑해.
형우 형 졸업을 축하해. 중학교 가서 공부 열심히 해서 엄마한테 자랑해줘. 알겠지? 예서 누나 졸업을 축하해. 같이 놀아줘서 고마워. 민설이 누나 졸업을 축하해. 도와주고 놀아줘서 고마워.
안녕 누나 형들. 예서 누나, 날 같이 도와주고 해서 너무 고마웠고 너무 친절하게 해줘서 너무 고마웠어. 민설이 누나, 같이 도와주고 나랑 같이 놀아주고 해서 너무 고마웠어. 형우 형, 나랑 게임을 같이 해주고 그래서 너무 재, 고마웠고 재밌었어.
어, 육 학년 형 누나들 졸업 축하해. 난 육 학년들의 관계가 너무 좋았어. 특히 형우 형의 웃음소리가 너무 재밌었고 다른 누나들도 재밌었어. 누- 형 누나들 중학교 가가지고 고생해가지고 서울대 가길 바래. 화이팅!
졸업 축하해. 게임방을 만들어줘서 다른 친구들과 더 사이가 좋아진 것 같아 좋았어. 또 중학생이 되면은 거기서도 게임방을 만들어서 많은 친구들에게 웃음을 줘서 많은 친구들을 사귀길 바래. 다시 한번 졸업 축하해.
형 누나들 졸업 축하해. 육 학년들은 정말 재밌었어. 특히 누나들 불, 나 불조심 포스터 만들 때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중학교 가서도 잘 지내길 바래. 졸업 축하해.
졸업 축하해!
박경순 할머니 육 년 동안 감사했습니다. 졸업하시고 공부 열심히 하세요. 그리고 저희 잊지 마세요. 졸업 축하드려요.
박경순 어르신, 졸업을 축하드려요. 건강하게 학교를 잘 다녀주셔서 저도 감사드려요. 졸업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건강하세요.
박경순 씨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학교 다니느라고 고생 많이 했어요. 박경순 씨 자랑스러워요. 축하드립니다.
박경순 어르신 배우려고 깨우치려고 노력도 많이 하시고 씩씩하게 육 년을 잘 맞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박경순 할머니 졸업 축하드려요.